하나, 둘, 셋, 넷. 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. 라이브 온. 어떻게 지내세요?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난 여전히 마음이 전주에 있어. 어제 공연 좋았나요? 좋으셨나요? 좋았어. 점심은 안 먹었어요. 쉬는 시간 2분 남았어요. 헐. 커피 한 잔 더 마실까 말까? 말까? 수업 시간이라고요? 어라라. 저는 요즘 커피 별로 안 마셔요. 카페 왔는데 메뉴 추천해줘. 캐모마일 티. 따뜻하게. 여기는 밤이에요. 잘 자라고 해줄래? 잘 자. Good night. 요즘 성현엠이 꽂힌 게 있다면 저요? <laughs> 너무 오래 고민하나? 오, 너무 오래 고민하나? 카메라? 항상, 항상 카메라. 그리고 꽂혀있는 생각이 있어요. 완전해진다는 것을 계속 생각해요. 어제도 팬피디 활동 있었나요? 몰라요. 사진전도 혹시 계획이 있는지. 계획은 없는데, 해보고 싶다. 댓글 실시간으로 읽는 거 재밌다. 뭔가 실시간으로 잠도 깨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일어난 거 저 아닌데. 일찍 일어났는데. 곧 첫눈이라고요? 눈 와요? 나중, 엥? 눈 언제 와요? 성현이 랩하면 웃기겠다는. 저는 랩하면 안 웃기거든요. 저 항상 가이드 하면은 잘 하거든요. <laughs> 스튜피드도 제가 가이드 짰던 것 같은데. 맞나? 기억이 안 나네.
제가 짰어요. 들려주긴 싫어. 겨울이 오면 좋겠다. 뭔가 겨울에 사진을 많이 찍어야겠다. 그리고 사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요즘 멤버들한테 사진을 많이 전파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아니, 그래서가 아니야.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태기 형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뿌듯했어요. 사진 많이 올려주세요. 다 보거든요. I love you so much. Thank you. I love you too. 디카, 필카, 캠코더 등등 유물 다 꺼냈어. 좋았어. 아주 좋아. 크크크. 코리아도 해주세요. Hi Korea. <laughs> 안녕하세요. 최애 영화. 제가 이 질문을 최근에 받은 적이 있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은 영화를 봤지만 좋은 영화들이 많지만 딱히 하나 생각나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드래곤 길들이기로 말하기로 정했어요. 왜냐? 귀여우니까. 드래곤폰이라서는 아닌데 그냥 두슬리스 너무 귀여우니까. 그리고 제가 라이브를 하면 아마 <laughs> 회사에서도 모니터를 하실 텐데 안녕하세요. 밥은 드셨나요? 하하하. <laughs> 웃기다. 다들 인사 부탁드려요. <laughs> 저희 안테나 가족분들한테 다들 손인사와 안녕하세요 인사 나누세요. <laughs> 말 잘 듣는 거 이쁘다. 좋아요. 너무 잘 챙겨주십니다. 주량, 주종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. 제가 이런 얘기 꺼내면 회사분들이 당황하실 거예요. 이런 질문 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게 뭔데요? 관심 없어. 그런 얘기 하지 마. 아니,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어제 그걸 뭐라고 하지? 슬로건? 온에어 때 들어주신 그게 너무 좋았어. 당신들 그런 생각은 어떻게 했대? 자주 해줄게? 그만해요. 그냥 뛰어놀아. <laughs> 고맙긴 한데 그냥 진짜 감사했어요. 카다판 트램펄린 때? <laughs> 야, 미끄럼틀도 있다고요? <laughs> 관심 없는데. <laughs> 브라질에 인사했는데 아까? 왜 자꾸 해달라지? Hi 브라질. 안녕. 캐나다에도 인사해줘요? 캐나다 안녕. 한국도 인사해줘요? 한국 안녕. 어머니한테도 <laughs> 인사를 해달라고요? 안녕하세요. 부산도 해줘? 안녕. 대만도? 니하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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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도? 나 서울인데. 도쿄에 살고 있습니다. 안녕. 대구도요? 대구 안녕. 우리 집 멍뭉이한테도요? 쪼꼬라고요? 쪼꼬 안녕. 그만해. 홍콩도요? 홍콩 안녕. 그만하라고. 닭을 키우신다고요? 꼬꼬 안녕. 이제 안함. 벌써 23분이나 했네. 25분 되면 끌게요. 2시 25분? 엥? 나 진짜 들어온 지 3분 됐어. 헐, 빨리 오시지. 클공 너무 재밌었어. 감사합니다. 이제 진짜 공부해야겠다. 공부 열심히 하세요. 안녕.